경계성 성격장애의 경계성의 뜻은 신경증과 정신증의 경계에 있다는 의미입니다. 불안정한 감정과 정서 및 충동 조절의 어려움, 만성적인 공허감과 우울감, 반복적인 자살 충동 및 자해기도, 불안정한 대인관계 등의 특징을 보입니다. 감정의 기복이 흔해서 순식간에 분노에 휩싸이며 분노 폭발을 하고 다음 순간엔 심한 우울감을 보이기도 하다가 다시 심한 공허감과 무력감, 무감각 상태에 빠져들어가기도 합니다. 경계성 성격장애 환자들에게서 가장 안타까운 측면은 반복적인 자해와 자기 파괴적 행동을 이어가는 삶의 모습입니다. 경계성 성격장애 환자는 견뎌내기 힘든 자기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자기상을 무의식적으로 다른 사람의 탓을 돌리고 그 상대방은 자기도 모르게 같이 자기의 탓을 하게 되면서 환자는 또 자기 자신이 피해를 입고 있다는 생각에 빠져들게 되고 이러면서 상대와 관계를 파국으로 만들어갑니다.